<웃음> <웃음> 아, 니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, 이제? 쫑쫑 땀땀인가 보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요? 네. 지도 보고 가야 돼요, 저도. 진짜? 요 예, 예, 예. It's been a long time입니다. 다들. 그래, 이 로즈크림 시림플파스타나 우산 겉돌이야 네. 이건 음. 나 네. 어, 콜라? 응. 올해부터 어. 쉬어? 너. 어, 오늘부터 쉬어. 그럼 어디 가? 어디 가? 제주도 갈까? <laughs> 아나 원래 오늘 어제 밤에 갑자기 제주도가 너무 좋던 어. 거야. 그래서 어. 오늘 갈라 했는데 생각해도너를 만나봐. 지 카페는? 카페? 안좋았 카페도 정해봤자 가던 데 갈걸요. 아, 거 아, 여기서 갔다 온 데로 사람 <laughs> <laughs> 어느 데로 갈 아, 그래도 핫플레이스를 가시나아요또 핫플레이스를 가. 지금뭐그다누 핫플레이스지? 나 여기 와보고 싶어 나도 근데 먹어보고 싶었어. 그 어, 아, 먹어보

<laughs> 아 이런 것도 공연스러워. 아 너무 싫어. 아 같이 좀 왜냐면 서로 나와 그래가지고 말하세요. 음. 인권 파괴하는. <laughs> 그럼 얘기 안 해. 아 말하세요 말하세요. <laughs> 피자스쿨을 어. i oh. you. 你们真的是感觉。 Roads and up in the clouds, but I've always felt that something's missing. That was until I found you right there in the crowd. You came into my life and started a fire, It made me feel like I could touch the sky. Oh, there's nothing